내 이름은 양불리 탐정이죠.
아니, 아,
잼민이들아, 내 이름은 양불리 탐정이죠.
한국어는 없는 거네.
한국어는 없으면은 영어를 공부 잘 하셨어야죠.
뭐 눌러야 돼?
Join.
조인.
아, join이다. Creative game.
알겠어. 야, 이거 감도 높여야겠다. 얘는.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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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손을 어떻게 뻗어? 어?
어.
우와.
어? 이게 Z고 이게 X고 이게 C고 이게 V. 왜 엄지손가락 안 잡혀?
자.
어? 어, 나 렉 걸렸어 갑자기. 어? 어, 갑자기 멈춰. 어, 응답하지 않습니다. 어, 나갔다 올게.
아.
튕김.
아.
아,
나 믿지? 법규 살려주고 갈게.
어, 너 나간다고? 왜 나 안 뜨지?
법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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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규. 내가 들어갈게.
어, 다시 만들라고?
다시 만들어봐. 내가 접속할게.
양으로 할게.
예, 예.
패스워드 양이에요. 이름과 똑같아요.
예.
만들었어요. 이거 3인칭 없어? 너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내 손 어떻게 들어?
컨트롤 누르면, 이거 뭐야? Z, 엄지손가락 안 잡혀.
아니, 이거 어떻게 일어서? 못 일어서는데요?
아, R. R 눌러야 돼요.
어. 감도 진짜 빠른 것 같다. 아, 나와봐.
나무를 캐고.
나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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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잘 봐. 내 손 잘 봐.
어디? 이거 잡아야 돼, 우리.
이렇게 하면 되잖아.
어떻게 잡는 거야?
탈취, 아까비.
아! 아!
와, 이게 안 집혀? 야, 어디가, 개새끼야.
아.
오, 오, 오.
어떻게 잡음? 아, 그걸로 여기 내려쳐봐. 여기, 여기, 이 나무.
화면이 안 돌아가는데요?
아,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잖아.
아니, 그거 어디 갔어?
무슨, 뭐?
어, 여기 있네?
<laughs> 어? 이 나무는 못 치는 나무인가? 저기 있는 나무로 가보자. 어떻게, 어,
봐봐, 컨트롤, 마우스, 왼쪽.
아, 아, 왼쪽.
하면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아, 오케이.
네, 잡으면 화면 전환이 힘들어요, 매우. <laughs>
나무 캘 수 있는 나무를 찾으러 가자.
아! 아! 시프트 하면 달려져.
야, 여기, 여기, 이거, 이 나무 캐자. 여기 돌 있다. 나 돌 잡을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와, 왜 내 거 코코넛 왜 걸로 갔어?
아, 나 돌 좀 찾자. 나 손 왜 돌아갔어?
뭐?
나 손이 돌아갔어.
왼쪽 키, 오른쪽 키 같이 있으면 가끔씩 돌아가던데. 코코넛 여기다 던졌어, 내가.
알겠어.
구출해야 돼.
아, 조작키 뭐야.
안 돼, 왜 튕겨놔? 이런 싸가지 없는. 에, 축구 가능한데? 싹 가능인데?
아, 야, 일어섰다 하면 손 원래대로 돌아오네.
어! 튕겨내기 맞았어, 아씨!
어, 던졌어, 돌멩이. 아, 이 손은 왜 저렇게 아래쪽에 있는 거야? 아,
잡았다! 던졌다! 미치겠다!
야, 자시프트 누르면 손 바뀐다, 위치가.
오! 그러네. 잉. 그거 알아?
뭐?
휠키로 이거 손 이렇게 높게 들 수 있어.
어, 그렇네. 근데 이 손 꺾은 건 어떻게 다시 꺾어?
<laughs>
나 돌 잡았어. 우리 근데 나무 캐서 어떻게 살아?
나무 피하고 불 지피면 될 거야. 집어갖고 끈들어 제껴봐. 그러면 나무에 마이너스 40 뜰 거야.
어, 날라갔는데?
그러니까 날라가 잘 쳐야 돼.
어,
보이냐? 나무 먹어라, 이 새끼야. 오!
나무가 안 잡아져.
잘 잡아. 안돼, 기어다니지 마, 벌레 새끼야.
아! 손목 조절 컨트롤 나 알았어.
뭐?
이거 봐봐. <laughs> 내 손 봐봐.
나 보고 싶어.
내가 일어서 줄게. 내 손, 내 손.
아니. 야, 이거 움직일 수 있네. 봐봐.
아, 어떻게 움직였어?
보여? 스페이스바 하니까 움직이는데?
야, 이것 봐봐. 이것 봐봐.
뭐로 해야 해, 그건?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흔들어야 돼. 흔들면 돼.
봐봐.
어? 자.
이거 어떻게 다시 원래대로 돌리냐?
다시 오른손 그거 누르고 해야 돼. 아.
야, <laughs> 내 손.
어디? 아. 이거 조합 같은 건 못해, 이 게임?
봐봐, 야, 보여?
어디?
따봉.
아. 어.
와.
와, 못됐다.
인성 봐.
아, 아. 아, 됐다. 손 원래대로 찾았어. 근데 조합 같은 건 못해?
할 수 있을 거야.
어떡해.
밤되기 전에 해야 되는 걸로 아는데 뭘.
공략법 보지 말라고 한 사람이 있어서 조작키만 보고 왔거든요.
아, 공략법 보면 안 돼요.
조작법!
나 왜 나 집을 이제 뻑기로 집냐?
나무도 집어져?
이렇게 집어줘.
어떻게 집었대 대체? 어, 집었다.
야, 우리도 이거 부서진다. 야, 여기서 더 작게 부서져.
나, 들었다. 갑작.
아, 이거 들면 어떡해. 뭘로 부수라고.
아, 알겠어. 아,
다 땄잖아.
아, 우리 밤 돼가고 있어.
너 이거 내가 나무 치고 있는 거 안 떠, 너는?
어.
아, 나 녹화해야겠다. 아, 나 할 줄 몰라, 다음에. 뭐?
TMP 추위래.
온도, temperature. 그러니까 우리 사람 온도 있지?
Temperature 추위. 어.
이게 다 떨어지면 이제 우리가 추워서 뒤져, 리게임에.
늦게 맞아 다시.
Yes.
그런데?
그냥 나가고 방 다시 파.
오케이.
그러니까 나는 이 게임 예상.